네, 저는 지금 세계 한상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수 세계박람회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요, 다양한 중소기업들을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어, 지금 딱 보니까 어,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예뻐지는 공간인 것 같은데 여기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섯 개 조합 업체가 모여서 어, 착한 제품을 또 이웃들에게 어, 전달도 하고 그 이익금을 또 불우 이웃이나 또 어려운 이웃들 잘 섬기고자 그런 마음으로 저희들과 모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추구하는 거는 사람 사랑 그리고 또 자연 사랑, 네, 이 마음으로 저희들이 출발했습니다.
네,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화장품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요. 윈드트리 마스크팩을 출시를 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윈드트리 마스크팩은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 주 원료예요. 그래서 아로마 에센셜 오일은 화학이 전혀 첨가될 수가 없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린이 유아들도 쓸 수 있는 비자극 제품이에요. 건조하고 지친 현대인의 피부에 아주 적합한 그런 제품입니다. 밀착력이 좋아서 마스크, 마스크팩을 원하는, 어, 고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당연히 얼굴에다가 활용을 하는 거겠죠?
일 스텝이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럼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 스텝을 피부에 먼저 도포한 다음에 이 스텝 시트지를 피부에 십오 분 정도 네, 도포를 하고 십오 분 후에 이렇게, 어, 떼어내고 그냥, 어, 톡톡톡 어, 두드려 주시면 흡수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좋습니다. 윤기 나는 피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시중에 마스크팩이 너무 많아요. 다른 마스크팩에 비해서 우리만의 정말 장점이 있다면?
네, 여기만의 특징은 어, 천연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유아에서부터 노년까지 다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피부의 테라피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네, 이게 특장점입니다. 높은 흡수력을 갖고 있어서 에센스 오일을 피부에 잘 흡수시켜, 흡수시키고 또, 어, 높은 밀착력으로 수분과 영양을 피부에 빠르게 흡수합니다. 피부의 밀착력과 보습력을 조금 느낌으로, 네, 네, 전혀 없습니다.
음. 오. 음.
음, 네.
오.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고 지친 피부, 또 스트레스로 굉장히 지쳐 있을 때, 네.
음. 음. 어, 보니까 저도 이 마스크팩 구매하고 싶어요. 어디에서 살 수 있나요?
저희 회사는 전라남도 여수시 선원사길 삼십일 번지, 그러니까 여수시청 근처에 에, 사무실이 있는데 트리플 협동조합 사이트나, 어, 또 트리플 협동조합, 어, 하임마켓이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세계 한상대회에 참여한 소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여수 시민으로서 여수에서 한상대회가 열린다는 게 참 영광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적극 참여하고 싶은 그런 마음과 또 좋은 바이어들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세계 한상대회에 참여한 기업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국내 우수한 기업들이 정말 많다는 거 이번 대회를 통해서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한상과 함께 만들어가는 백 년, 앞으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